TV 동물농장 의뢰로 이번엔 문경의 고양이 채널 운영자님의 집을 방문해서 진단을 한번 해봤습니다. 고양이 합사 문제였는데요. 무려 15마리의 고양이가 실내에서 지내고 있는데 까망이라는 고양이가 둥이라는 고양이를 지속적으로 스토킹을 하고 공격을 하여서 둥이가 숨어서 못 나온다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합사에 실패했다면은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파양만이 유일한 해결책일까요? 만약 파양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면은요, 차선책은 어떤 걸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많은 수의 고양이를요, 실내에서 평화롭게 공존시키기 위해서는요, 실내를 어떻게 꾸며줘야 할까요? 실내 고양이에게 영역이나 혹은 콜로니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12만 유튜버 야옹이 채널의 집사님의 집은요, 과연 어떻게 꾸며져 있을까요? 자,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집의 상황은요, 일반적인 가정에 비해 지나치게 많은 아이들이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일반적인 가정에서 고양이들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수는요, 3마리, 최대 5마리 정도가 한계인데요. 일반적인 길냥이들도요, 사실은 이 숫자 이상의 무리를 형성하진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도요, 5사람이 넘어가면요, 편을 나누고 싸우기 시작하는 이런 숫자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요, 보호자분들의 노력과 정성으로 15마리라는 대가족이 실내에서 그동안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지내왔던 것 같은데요. 지금 생긴 둥이와 까망이의 문제는요, 언제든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생긴 것뿐입니다. 집은 정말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각 층마다 충분히 다 구비해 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많은 다묘 가정임에도 불구하고요, 일단 1, 2층으로 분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적재적소에 화장실이나 캣타워나 스크래처가 굉장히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창가에 해먹이나 숨을 곳도 충분하고요. 잘 공부하고 신경 쓰며 정성 들인 공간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간도 사실상 충분해 보이고요. 굉장히 많이 신경 써서 잘 케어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거기다 까망이와 둥이 간의 territorial aggression, 즉 영역을 지키기 위한 공격성이 생기자 바로 위층과 아래층을 분리한 방묘문의 설치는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단지 조금만 더 위까지 막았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고양이 간의 합사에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는요, 영역권을 나누고 사용하는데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공간이든 리소스든 나눠서 사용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약한 개체를 내쫓으려는 본능적인 행동이 영역 공격성의 형태로, 즉 서로의 싸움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의 까망이가 둥이를 공격하며 구석으로 몰고 나오지 못하게 막는 것처럼요. 여러 고양이가 평화롭게 잘 지낸다는 의미는요, 영역을 함께 사용하는 가족이거나 혹은 가족이 아니어도요, 영역을 그럭저럭 나눠서 싸움 없이 서로 공존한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고양이 합사 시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요, 이 영역권을 잘 나누어 사용하지 못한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영역은요, 물리적인 공간, 즉 넓이의 의미만이 아니고요, 고양이가 생존에 필요한 모든 리소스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여기에는요, 보호자의 정성이나 사랑 역시 포함됩니다. 여러분이 바빠서 적은 시간만을 고양이들과 함께 해야 한다면은요, 고양이는요, 그 적은 자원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선 이 까망이가요, 둥이를 공격해서 둥이가 숨어서 못 나오는 문제도 큰 문제지만은요, 이 두 아이의 갈등으로 인해서 다른 고양이들도 불안해한다는 것도 역시 문제입니다. 아이들이 스프레이를 여기저기 하기 시작했거든요. 즉, 영역권 내 갈등 상황은요, 모든 고양이에게 불안감이란 문제를 유발하게 되고요. 이 불안감은요, 고양이 간의 관계의 변화도 역시 유발하고요. 서로의 관계의 변화는요, 자신의 영역의 확인을 위해서 스프레이 형태로 발현이 되는 것입니다. 스프레이를 한다는 의미는요, 나 불안해, 나 못 살겠어, 여긴 내 거야, 이렇게 소리를 치면서 가장 강력한 페로몬 냄새로 다른 흔적을 자신의 흔적으로 덮어버리는 강력한 소유권의 주장인 것입니다. 즉, 고양이가 삶의 질이 떨어지고 불안할 때, 살만하지 않은 환경일 때 나타나는 이런 현상입니다. 또한 고양이가요, 스프레이를 한다는 그 환경 자체도 문제지만은요, 이때 사람이 너무 힘들어집니다. 냄새와 흔적을 지우느라고 사람이 지쳐요. 미국에서도요, 고양이 파양의 1순위가 화장실을 못 가리는 스프레이 문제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즉, 스프레이가 심하면은요, 고양이와 사람은요, 함께 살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럼 이 집은요, 어떻게 해주면 이런 영역 공격성의 문제와 여러 고양이의 스프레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을까요? 사실 둥이와 까망이가요, 갑자기 가족을 이루고 잘 지낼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최선은요, 서로 대면대면 더 이상 싸움 없이 둥이의 작은 영역 정도를 까망이가 인정해주고 지내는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를 위해서는요, 까망이와 둥이 모두 불안감을 완화시켜주는 다양한 방법을 먼저 시도해봐야 합니다. 공격을 하는 쪽도 불안감이 원인이고요, 공격을 받는 쪽도 불안감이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센트리 카밍 칼라 같은 페로몬 컬러나 펠리웨이 같은 페로몬 디퓨저의 다양한 페로몬 요법을 통해 긴장감을 완화해주고요, catio나 혹은 새 모이통의 설치 등을 통해 환경을 조금 더 풍요롭게 개선시켜줍니다. 한 달 정도는요, 2층 한 켠을 물리적으로 막아버려서 둥이만의 공간을 만들어주어 둥이가 조금 더 편안하게 지내며 자신의 영역권을 그곳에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역시 필요합니다. 또한 스프레이를 하는 아이들과 둥이 그리고 까망이 모두 항불안제 같은 약을 먹이며 꾸준한 약물 치료를 병행한다면요, 굉장히 좋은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보조제와 약물의 사용 그리고 개선된 환경이 모든 아이들에게 불안감에 의한 투쟁 대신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고요, 영역에 대해 조금 너그러워진 효과를 가져오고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둥이는 2층 한켠에서요, 자신의 냄새를 묻히며 자신의 영역을 확고히 다지게 해주는 겁니다. 그 후에 물리적으로 차단된 공간을 풀어줘도 만약에 까망이가 둥이의 작은 영역을 인정해 준다면은요, 합사는 그럭저럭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그 공간은요, 더 이상 둥이 영역이 아니므로 한동안은 괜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나중에요, 다시 까망이가 영역에 대한 불안감으로 둥이의 영역을 침범하게 되고 빼앗으려 하고 또 둥이가 자신의 영역을 지켜내지 못한다면은요, 이와 같은 일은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항불안제는요, 최소한 6개월 정도는 꾸준하게 둥이와 까망이에게 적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둥이와 까망이 그리고 모든 고양이들의 평화로운 합사를 기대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 경상북도 문경에서 야옹이 채널 운영자분의 집을 방문하여 합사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관리하고 있는 고양이 몇 마리나 되시나요?
실내에 15마리 있고요. 예, 실외에는 상주하는 고양이는 한 9마리, 그리고 이제 밥 먹으러 오는 고양이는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무수히 많아가지고.
한 달에 소모되는 사료가 얼마나 되나요?
일단 여기 밖에 애들만 먹는 것만 해도 한 60kg?
와, 60kg요?
네. 네.
그럼 실외 대충 어린 저 20마리 정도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동네 고양이들 다 일로 오는구나. 맛집이라고 소문났겠어요.
<laughs> 동네 고양이들, 예, 다 옵니다.
<laughs> 실내에서 15마리 사실 쉬운 마리수는 아닌데 어떻게 유지하시나요?
예.
관리가 쉽진 않을 텐데요.
일단은 뭐 선생님 채널 많이 도움이 되고요.
네.
예, 선생님 채널 보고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꼭 자리 곳곳에 배치하는 거 이런 거 다 이제 알았고, 그렇게 관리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아무리 커더라도 15마리 무리가 아닐까 하고 와봤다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해 놓으셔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마 그래서 15마리가 지금까지는 큰 일이 없이 유지가 잘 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긴 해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제 채널 좋아해서 저도 감사합니다.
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